오로라 사냥이 끝난 지 거의 두 시간 만에 또 새로운 투어를 <laughs> 갑니다. 아, 진짜, 진짜 체력 좋다. 정말 신기한 게 안 피곤해요. 피곤한데 피곤한 줄 모르는 건가? <laughs> 처음에 오로라가 진짜 작았거든요. 그래서 뭐 저게 오로라인가? <laughs> 저걸 보려고 내가 여기까지 왔나? 하는 좀 아쉬운 마음도 들고, 아, 제발 구름아 사라져라. 구름이 사라지고 더 추워야 오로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말 빌고 빌었는데 그 오로라가 되게 작았는데 조금씩 번지기 시작하면서 구름이 걷히면서 진짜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멋진 오로라가 나왔죠. 와, 진짜 보는데 와, 좀 감격스러웠어요. 내가 오로라를? 이런 생각도 막 들면서 와, 진짜 너무 행복하다. 어, 말을 잘 잇지 못하는 그런 정말 벅찬 감정이었습니다. 아, 너무 멋있었어요. 사실 어제 오로라가 이제 보일 수 있다라는 이런 총체적인 이런 수치 끝에 많은 투어사에서 오로라를 보러 떠났는데 약간 중간중간에 바뀌거든요. 그 수치가. 기상, 기상 여건도 바뀌고. 그래서 많은 투어사가 좀 도중에 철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투어사 이 헌터분은 끝까지 보여주겠다고 다섯 시간 동안 그 오로라가 오는 위치 위치를 계속 버스로 삥삥 돌면서 그 스팟을 찾아주셨습니다. 다들 집에 가기 싫어하는 분위기였어요. 원래 한 시까지만 하고 두 시에는 철수를 하자, 집에 가야 된다, 너무 늦는다 이랬는데 거의 이제 정말 이 오로라가 극대화되니까 다들 집 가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 벅찼습니다.
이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게 정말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벅찬 감정들, 아기같이 순수한 그 동경의 감정들이 다 느껴져서 너무 잊지 못할 그런 추억이었습니다. 음, 음, 오길 너무 잘했어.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오로라 헌터가 되어서 진짜 끝까지 또 추적을 하고 싶네요.
Right around the crater. So all the lava stays confined. And then the ice age passes, the, uh, it's just very cold outside, so even if you have, uh, I don't know, some uh,
진짜. 와. 와. 우와.